네, 주말에 오랜만에 대회에 나갑니다. 아쿠아슬론 대회인데 실내 아쿠아슬론 대회예요. 그래서 수영장에서 수영하고 무동력 트레드밀에서 달리고 다시 수영, 달리기, 수영, 달리기 이래서 잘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화이팅! 거리 아무도 없네. 5시 반에 일어나서 몰래 눈물에 젖은 김밥을 먹고 이제 수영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
어려운 용어로 해놓고 하면 저 같은 사람 어떻게 얘기하면.
자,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 6분 31.
시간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.
천천히 뛰세요, 처음에는.
네, 처음에 천천히.
네, 네. 3, 2, 1, 고! 아따, 편하게 내리세요, 편하게. 꼬리 7분 49초.
아, 2세트 끝나고 잠깐 쉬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파이팅! 아, 마지막 세트 남았습니다. 파이팅!
정신 차리고 호흡 크게 쭉. 다섯. 꼬리 7분 27. 달리기 점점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좋아요, 좋아요.
까줬어. 거의 못 쳤네? 네, 오늘 드디어 끝났습니다. 일단 오늘 목표한 기록대로는 조금 더 잘한 것 같아요. 좋아. 네, 오늘 훈련도 재밌게 했습니다. 진짜 재밌었네.